2025년 7월에는 58년 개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크고 따뜻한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소갈이했던 고민이나 답답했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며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기운이 흐릅니다. 그런데 예전처럼 평범하게 보내면 이 특별한 기회를 그냥 흘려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달에 불안했던 재물 문제나 반가운 소식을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이번 달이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차근히 따라오시면 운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실천 방법과 행운의 색, 숫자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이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담아서 남겨주시면 정성 담아 하나하나 읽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58년생 개띠의 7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7월은 물과 흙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는 순간으로 그 조화로운 움직임 덕분에 마음과 주변 환경 모두에 여유로움이 스며드는 달입니다. 개띠는 본래 성실함과 든든함, 그리고 친화력이 돋보이지만 이번 달은 그 따뜻한 마음이 한층 더 빛을 발하며 주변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신뢰와 연결이 싹 트는 기류가 더욱 강해집니다. 특히 사람들 사이에서 믿음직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니 예전보다 더 큰 역할을 맡거나 의견을 존중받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조화를 상징하는 이번 달의 기운은 개띠에게 불필요한 갈등이나 오해를 줄여주고 마음속 부담감이 서서히 덜어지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의 가장 큰 장점은 그동안 열심히 쌓아온 신뢰와 노력들이 작게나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인연과의 사이에서 격려와 칭찬을 듣게 되니 마음의 위로와 힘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또 평소에 소박하게 지내던 습관이 오히려 금전적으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생활 속 작은 지출도 현명하게 관리하게 되는 장점이 따라옵니다. 이번 달에는 반드시 자신의 생각이나 작은 의견도 소극적으로 넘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 한 걸음 물러서 있던 모임이나 행사에도 용기를 내어 참여하면 좋은 인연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집안이나 주변을 깨끗이 정돈하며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에너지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이 달 개띠에게 생길 최고의 좋은 일은 오랜만에 연락 온 가족이나 친구와의 반가운 재회에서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받는 일이니 누군가의 연락이 오면 기분 좋게 응해보는 것이 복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또 작은 일이지만 본인의 손을 거친 일이 칭찬받거나 그 덕분에 예상치 못한 금전 운이 들어오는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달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로는 평소 생각만 했던 새로운 취미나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작은 시작이 큰 기쁨과 자신감을 불러와 앞으로의 일상의 활력이 더해지게 됩니다. 또한 누군가의 부탁이나 작은 도움 요청에는 기꺼이 손을 내밀면 그 인연이 복으로 오래 이어지게 되는 운이 흐릅니다. 이번 달에 꼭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소중한 시간을 남의 일로 너무 많이 내어주거나 무리하게 약속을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마음이 약해 남의 부탁을 거절 못하는 성향이 더해질 수 있으니 자신을 위해 쉬는 시간을 따로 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혹시 걱정이나 고민거리가 생기더라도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느긋하게 바라보면 자연스럽게 풀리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가장 큰 복이 되어 흐릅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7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7월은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속 깊은 변화가 잔잔히 일어나는 시기로 금전과 관련된 흐름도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지만 내면에서는 꾸준하고 실속 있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달입니다. 개띠분들은 본래 믿음직하고 책임감이 강한 기질을 지니고 있어 이런 때일수록 주변과의 신뢰, 오랜 인연에서 오는 든든함 덕분에 금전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달은 무리한 수익보다는 이미 쌓아온 신용과 관계에서 얻는 복으로 금전운이 채워지는 특징이 뚜렷합니다. 오랜 친구, 가족, 가까운 이웃과의 소통에서 작은 거래나 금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특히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금전의 순환이 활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기보다는 소소한 나눔이나 협력이 오히려 행운을 불러오는 열쇠가 됩니다. 이달 개띠에게 특별히 좋은 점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사실과 평소 성실하게 쌓아온 신용이 크고 작은 금전적 지원이나 좋은 제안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평소와 비교했을 때 갑작스럽게 큰 돈이 들어오는 구조는 아니지만 꾸준한 흐름과 기존 거래에서 오는 보너스 또는 예전 빌려주었던 돈이 돌아온다든지 잊고 있던 곳에서 정산 소식이 들려오는 등 소박하면서도 기분 좋은 금전의 소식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생기면 혼자만 챙기기보다는 작은 부분이라도 누군가와 나누는 것이 장기적인 복으로 이어지니 여유가 된다면 주변과의 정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점은 금전과 관련된 이야기를 너무 혼자 해결하려 애쓰지 말고 곁에 있는 배우자나 가족, 신뢰하는 지인과 가볍게 상의하면서 흐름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소소한 돈의 흐름이라도 일정하게 기록하거나 필요할 때는 주변 사람의 조언을 구하면서 한 번 더 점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지출 계획이나 저축 방법, 혹은 취미 활동에서 생기는 비용 등 구체적으로 숫자를 확인하고 미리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면 뜻밖의 새는 돈을 막고 도움이 되는 좋은 팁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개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기존에 잘 이어온 거래처의 신뢰가 더 두터워져서 연장 계약이나 추가 수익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다는 점과 이미 쌓아온 인연 덕분에 소소한 투자 제안이나 이득을 나누게 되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부분입니다. 가까운 가족, 오랜 친구, 동창 모임 등 익숙한 자리에서 기분 좋은 돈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작은 수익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아주 사소한 일이어도 가족, 오랜 친구, 주변 이웃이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작은 선물을 건네는 흐름이 반복될 때입니다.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 곧 큰 복이 들어온다는 징조이니 이런 기운이 느껴질 때는 평소에는 망설이던 지출이나 자잘한 투자도 자신감을 가지고 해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띠분들이 꼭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이나 익숙하지 않은 제안에 큰 돈을 갑자기 쓰는 일입니다. 낯선 사람과의 거래나 확인이 안 된 투자는 이번 달에는 조금 미뤄두는 것이 좋으며 마음이 급해지거나 감정적으로 결정하려는 순간에는 한 번 더 체크하고 주변 조언을 듣는 여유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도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이 돌기 때문에 금전운은 안전하게 그리고 꾸준히 쌓이게 될 운세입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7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7월은 물과 흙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마음의 평온과 동시에 갑작스런 반전의 기회가 숨어있는 달입니다. 평소보다 주변 사람과의 교류와 대화 속에서 작은 행운의 불씨가 피어날 수 있는 구조로 흐름이 잡힙니다. 개띠의 특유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이번 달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순간의 복을 받아들이는 문을 열어줍니다. 갑자기 마음이 움직여 평소엔 관심 없던 이벤트 참여나 누군가가 건넨 우연한 정보에서 뜻밖의 당첨 소식이 싹 틀 수 있습니다. 특히 58년생 개띠분들은 올해와 이번 달의 흐름이 과거의 노력이 쌓여 갑자기 눈앞에 기회로 떠오르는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동안의 덤덤했던 일상이 반전의 기쁨으로 이어지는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나 미묘한 흐름에도 너무 민감해하지 말고 오히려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복을 더 쉽게 받아들이는 길이 됩니다. 7월에 가장 눈여겨봐야 할 좋은 점은 평소 친근하게 지내던 사람이나 오랫동안 소통해온 이웃, 지인으로부터 행운의 소식이 전해질 확률이 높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친구에게서 우연히 추천받은 번호나 함께 응모한 소소한 행사에서도 깜짝 놀랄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익숙한 것, 편안한 공간, 친근한 인연 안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기회가 자연스럽게 흐르는 시기라서 평소처럼 마음을 열고 대화를 즐기는 것만으로도 복을 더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특별히 무언가를 바꾸려 하지 않아도 꾸준히 지내온 태도가 행운을 부르는 힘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매일 아침 짧게라도 마음을 가라앉히며 하루 계획을 세우는 습관입니다. 이른 시간 고요한 마음으로 오늘 해야 할 일 한 가지와 복권이나 이벤트에 한 번쯤 참여해 봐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면 생각보다 쉽게 좋은 기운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한 이웃과 함께 소소하게 기쁨을 나누려는 마음을 가지면 운의 흐름이 더 따뜻하게 자신에게 다가옵니다. 무엇을 하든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의식이 복을 불러오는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7월에는 개띠에게 뜻밖의 좋은 일이 찾아올 수 있는 때입니다. 오랫동안 접해온 동호회나 단골 가게, 가까운 단체 행사 같은 곳에서 추첨이나 경품에 당첨되는 등 평소엔 생각지 못했던 행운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해오던 취미나 소소한 습관이 이번 달에 갑자기 보상을 안겨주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 그 자체로 큰 기쁨이 됩니다. 지나치게 특별하지 않은 평범한 순간에도 웃음이 피어나니 삶의 소박한 행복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다면 바로 평소라면 그냥 넘겼을 법한 우연한 메시지나 지인의 제안, 혹은 예전부터 지니고 있던 숫자에 다시 한번 관심을 두는 순간입니다. 익숙하다 생각했던 숫자 조합이나 날짜가 이번 달엔 복의 신호로 작용할 수 있으니 평소와 다른 느낌이 딱 든다면 망설이지 말고 따라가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안에 담긴 행운의 실마리가 반짝이는 듯이 모습을 드러납니다. 반드시 조심해야 할 일은 전혀 준비 없이 충동적으로 많은 돈을 들여 복권이나 경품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이번 7월의 횡재운은 자연스럽게 오고 가는 흐름을 따라가야 복이 쉽게 들어옵니다. 예민해지거나 욕심을 앞세우면 오히려 좋은 기운이 멀어질 수 있으니 지나친 집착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삶의 소박한 재미를 즐기는 여유가 가장 큰 행운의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기대와 소중한 일상에서 진짜 복이 피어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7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58년 개띠분들에게 7월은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게 넘실거리는 시기이며 이 달의 흐름은 개띠가 본래 지닌 꼼꼼함과 따뜻한 마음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7월은 주변의 변화에 민감해지며 자신 안에 쌓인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재물의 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좋은 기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칫 지나친 신중함이 지출을 망설이게 만들 수 있으니 이때 색으로 흐름을 조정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색은 단순한 취향을 넘어 생활의 기운을 바꾸는 심리적 도구이자 사주 흐름에 맞추어 운을 촉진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번 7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따뜻한 올리브 그린입니다. 올리브 그린은 밭에서 풍성하게 익어가는 곡식의 기운을 닮아 안전하고 차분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이 색을 가까이 하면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조급함에서 벗어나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개띠분들이 실생활에서 이 색을 사용하면 쓸 돈과 모을 돈을 자연스럽게 구분하고 필요할 때 넉넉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따라옵니다. 지갑이나 가방, 손목시계 스트랩처럼 일상에서 자주 눈에 띄는 곳에 올리브 그린을 활용하면 세밀한 재물 관리와 더불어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 들어오는 기쁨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색상은 맑은 우윳빛 연하늘색입니다. 연하늘색은 밝은 기운을 머금고 있어 답답하거나 정체된 마음을 환하게 트이우는 역할을 합니다. 개띠는 가끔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생각이 많아질 때가 있는데 이 연하늘색은 그런 무거움을 덜어내고 새로운 기회와 인연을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을 선물합니다. 특히 정보가 많아 혼란스럽게 느껴질 때 연하늘색이 주는 맑고 청명한 느낌이 판단을 곧게 세워주고 소소한 행운을 돕는 기운을 크게 키워줍니다. 핸드폰 배경화면, 메모지, 손수건 등 가까이에 두고 자주 보는 곳에 연하늘색을 활용하면 재물뿐 아니라 삶 전체에 밝고 긍정적인 기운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올리브 그린과 연하늘색은 서로 다른 에너지지만 7월 개띠의 재물운에는 각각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쪽은 땅의 기운을 닮아 안정감과 현실적 감각을, 다른 한쪽은 하늘의 기운을 닮아 마음의 여유와 새로운 기회를 불러옵니다. 두 색상을 적절히 조화롭게 사용하면 갑작스러운 지출에도 중심을 잃지 않고 들어오는 수입이나 기회에도 서둘러 당황하지 않으며 내면의 균형을 잃지 않고 건강한 재물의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연의 새끼가 내 삶에 새우며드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담백하고 부드럽게 다가오니 이 색들을 생활 곳곳에서 마주하며 7월의 복을 두 배로 끌어올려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8년생 개띠의 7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7월은 무더위와 함께 어딘가 설렘도 함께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그 안에서 개띠분들은 자신의 오랜 경험과 성실함을 더욱 빛낼 수 있습니다. 특히 58년생 개띠는 마음 한켠의 여유와 깊은 인내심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달로서 돈의 흐름이 매일 똑같지 않다는 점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강한 마음과 부드러운 기운이 어우러져 특별한 날에는 그 영향력이 더욱 두드러지게 드러납니다. 이번 달 재물의 흐름이 가장 맑고 강하게 움직이는 날은 4일과 27일입니다. 4일은 주변에서 밝고 건강한 기운이 개띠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날입니다. 이 날은 그동안 노력해온 것들이 하나씩 인정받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와 존중이 돈처럼 쌓여가며 실질적인 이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예상치 못한 정보가 들어오거나 신규 계약이나 중요한 계획이 더욱 원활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4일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보상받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며 무심코 넘긴 작은 제안도 금전적인 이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27일은 달의 흐름이 마치 높은 파도처럼 상승하는 시점으로 특별히 금전운이 크게 들어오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과거의 경험과 노력이 뜻밖의 결과를 만들어내며 일상의 작은 변화가 큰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날은 평소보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주변에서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게 됩니다. 특히 58년생 개띠는 평소보다 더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주변을 대하게 되기 때문에 조용히 다가오는 귀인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 날은 크고 작은 거래나 투자 또는 우연히 알게 된 소식이 금전적인 복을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평소 해오던 대로 신중하고 성실하게 임하는 것이 복을 더욱 끌어당기는 비결입니다.
58년생 개띠에게 7월 풍수의 기운을 더해줄 아이템으로 첫 번째는 풍요를 상징하는 복주머니 장식입니다. 복주머니는 오래전부터 집안의 행운과 재물을 모아준다는 의미로 전해져 왔으며 작은 것이라도 현관문 가까이에 두거나 집안의 남서쪽에 놓아두면 금전 흐름이 한결 풍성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눈에 잘 띄는 곳보다 은은하게 배치해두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작은 나무 상자입니다. 나무는 새로운 시작과 성장, 그리고 안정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평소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을 보관하거나 감사한 마음을 담은 편지를 한 장 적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음속에 여유가 생기고 긍정적인 기운이 집안에 퍼지면서 실제로 돈의 흐름까지 매끄럽게 바뀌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소박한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 역시 돈의 기운을 불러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